안녕하세요, 채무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지난번 영상 개인회생 사무실들의 주요 언어 분석, 그 영상의 후속편인, 어, 기타 잡소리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통해서 어떤 뭐 채무조정 제도라든가 빚 고민 혹은 개인회생 관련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보게 되는 메시지들 쭉 모아서 짧게 짧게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기각시 백 퍼센트 환불, 이미 제가 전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어요. 기각이 날 사건 자체를 수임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이제 전국 출장 가능 가끔 있거든요. 오지 말라고 하세요. 뭘 와. 그냥 내가 가면 되지. 왜냐면 이 개인회생 사건이라는 게 굉장히 부가가치가 높은 사건들이거든요. 그 일의 난이도에 비해서 남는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로커들이 활개를 치는 겁니다, 여러분. 카드 돌려막기 이제 그만 여기 쭉쭉쭉쭉 있고, 이거 한 줄만 봐주세요. 정부 지원의 합법적 채무조정 절차. 다 맞는데 이거 정부 지원은 굉장히 잘못된 표현을 썼어요. 이 사람은 이런 말을 쓰면 안 돼. 개인회생은 우리 법령 중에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을 통해 진행을 하게 되는 법적 절차의 채무조정 제도입니다. 근데 여기 정부 지원이라고 써놨잖아요. 하나도 그런 거 아니거든요. 정부 지원을 실제로 해주는 곳들이 있기는 해요. 그거는 이제 대한법률공단이라든가 뭐 서울시 금융복지센터라든가 이런 곳들에 있는 거지, 개인, 개인회생 사무실에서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건 굉장히 잘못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그냥 꺼지라고 해주세요. 아, 이거 같은 사무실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볼게요. 삼 년 동안 일정한 금액을 변제하면 나머지 채무를 변제받을 수 있는 채무조정 절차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는 삼 년으로 바뀌었어요. 변제 기간이. 그 이전에는 원래 이제 오 년이었거든요. 그러나 지금 현재도 무조건 삼 년이 아니고 삼 년에서 최대 오 년 사이에서 조절이 되는 겁니다. 변제 기간이. 그런데 이렇게 삼 년이라고 써놨어요. 이거 보고 여러분이 가셔갖고 실제로 진행을 해보고 뭐, 뭐 개시 인가 다 받았는데 삼 년보다 길 수도 있거든요. 채무자 상황에 따라 다른 것이고. 그런데 이렇게 단적으로 삼 년 동안이라고 써놓은 거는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무실은 거르세요. 이거 잠깐 보고 갈게요. 이거 이제 법원 행정처의 자료인데요. 어, 과거에도 이미 극단적인 경우들이긴 하지만 일 년 이내로 개인회생 인가 받는 분들도 있었던 거예요. 이 년 이하짜리들도 있고. 이것도 가능은 합니다. 아마 이분들은 아마 백 퍼센트 변제 계획안을 제출했던 사람들일 거예요. 아무튼 삼 년, 아유, 그냥 뭐 그렇지 않다라는 거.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는 뭐 일단 아래쪽만 볼게요. 개인회생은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사건이 진행되어야 면책을 받게 됩니다. 여기도 삼십육 개월 써놨잖아요. 최대가. 그렇지 않다고요. 여전히 최대 육십 개월입니다. 육십 개월, 오 년. 그리고 그때까지 같이 진행이 돼서 그 기간 동안까지도 사무실과 연락이 계속적으로 가능해야 하는 곳이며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그냥 이렇게 해주면 뭐, 뭐 고맙긴 한데요. 어, 선택하는데 여러분의 이제 결정에 영향을 주는 주요한 변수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삼십육 개월이든 육십 개월이든 변제 기간 동안 성실하게 변제금 납부를 잘 하면은 면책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면책 신청 그냥 인터넷 법원 사이트 가서 에이포 용지 하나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그냥 이름 써갖고 본인 신원 넣은 다음에 법원에다 우편으로 그냥 보내면 땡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 바쁘고 혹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는 아, 내가 개인회생 중인가를 막 까먹고 면책 신청하는 걸 까먹었어. 그렇다 쳐도 우리 법이 잘 돼 있어가지고요. 법원에서는 이제 직권 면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변제를 다 마쳤는데도 불구하고 연락도 없고 면책 신청서를 안 넣어. 그러면 자기네가 몇 달 기다리다가 직권 면책을 해버려요. 그러면은 여러분께서는 개인회생 졸업이 되는 겁니다. 서류 준비와 절차 진행에 대한 부분도 어렵지 않게 도와드립니다. 아이, 웃기지 말라고요. 실제로 사무실 계약해갖고 진행해보면은 뭐 그렇게 도와주고 뭐 따뜻하게 친절하게 해주는 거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에게 서류 목록 수십여 가지 서류 적혀 있는 것들 그거 하나 보내준 다음에 대부분의 서류들을 여러분이 직접 준비하고 직접 작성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야 돼요. 오로지 개인회생 파산에 관련된 사건만 진행합니다. 다른 사건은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 그럴 테지. 개인회생 사건, 개인회생, 개인회생 개인 파산만큼 개꿀 사건이 없거든요. 이게 각 사건이 그렇게 업무 난이도가 높고 노동 강도가 많고 심하고 그런 사건들이 아니에요. 이야기 드린 것처럼 개인회생이나 파산 뭐 하려면 굉장히 많은 서류가 필요한데 이 사람들이 직접 작성하는 서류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냥 개꿀 사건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놓고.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한번 볼게요. 법무사가 직접 사건 진행. 어, 저는 이 멘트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해를 합니다. 어, 우리 병원은 의사가 진료를 합니다. 소리와 같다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이 멘트를 걸어놓은 이 사무실에서는 어, 그리고 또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걸 그냥 스스로 입증한 거예요. 막 사무장들이 막 서류 다 해주겠다고 하면서 막 사건 수임을 해요. 굉장히 또 여기 재미난 멘트를 써놓으셨어요. 채무로 인해 고통받는 당신과 함께 밤을 지새우겠습니다.
뭐 그냥 개인회생 하는데 그냥 애인 모드로 막 해주시고 계세요. <laughs> 그냥 따로 주무세요. 됐으니까. 이거 볼게요. 사건을 계약한 순간부터 변호사가 채무자 대리인으로 모든 독촉 대응 및 처리를 진행합니다. 어, 이거, 이거 일부는 맞고 일부는 대단히 잘못되어 있는데요. 최근 한 일, 이 년 전 우리나라에 이제 채무자 대리인 제도라는 게 도입이 되었습니다. 불법 사금융하고 그 다음에 대부업 이런 것들은 추심이 세단 말이에요. 합법적 대부업체들도 추심 강도가 굉장히 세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요. 만약에 연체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긴 제도가 채무자 대리인 제도인데, 지금 현재 법적으로는 대부업체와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만 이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나 그 카드회사, 저축은행 이런 곳들은 이 제도랑 상관없이 계속 추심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채무자에게. 근데 여기는 지금 모든 독촉이라고 써놨잖아요. 근데 잘 모르고 뭐 빚 뭐 이런 거 채무 고민 별로 안 해보신 분들은 몰라요, 이게 뭔지를. 근데 이것만 보면 모든 독촉, 은행부터 뭐 불법 사금융까지 다 나 대신 추심을 당해줘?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도 있잖아요. 독촉 전화 걱정 없는 채무자 대리인 제도 제공. 제공이라는 게 이게 무상은 아니겠지. 왜냐면 대부분의 사무실들, 변호사 사무실들에서만 제공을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금융사 대부업체 한 곳당 한 달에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뭐 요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법무사에서는 없어요. 오로지 이제 벼-, 법적으로 변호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뭐 제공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무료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볼게요. 진행 도중에 서류 제출이나 법원 출석 부분도 대리인이 다 처리를 해주시니 좀 더 편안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었답니다. 누군가 이제 비슷한 이야기를 또 올렸었던가 본데 요거 한번 볼게요. 채무자가 직접 출석해야 하나요? 가족 또는 대리인 사무실에서 대리 출석은 불가능한가요? 여긴 써 있잖아요. 반드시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라고. 근데 여기서는 그것도 해주겠대. 여러분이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변호사 사무실이든 법무사 사무실에서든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법원 가는 일이 절대로 없어요. 전국 어디가 되었든. 법원에 출석을 한다라는 거는 개인회생을 신청했던 채무자가 여러분이 이제 사건 잘 진행되어서 개시받고 인가 이전에 채권자 집회라는 형식적인 절차를 한번 직접 법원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재판정 안을 들어가야 돼요. 소요시간은 한 삼십 분 이내 이렇게 되는데 이게 타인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가봤는데 재판정에 입장할 때 신분증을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만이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무슨 법원 출석 부분도 대리인이 다 처리를 해주시니라는 말을 쓰면은 그건 개소리예요, 정말. 이런 정도로 그냥 자격 없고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어떻게든 낚아갖고 커미션 챙겨 먹으려고 영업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회생이나 이런 거 알아보실 때 너무 네이버에 의지하지 마시고요. 공적이고 아주 담백하게 여러분들이 안내받을 수 있는, 여러분이 개인회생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기 서울회생법원 들어가시면은 도산제도 안내 있잖아요. 여기에서 도산 절차 소개 요렇게 있고, 여기 개인회생 볼게요. 개인회생 제도에 대해서 친절하게 잘 설명해 놨습니다. 개인회생, 개인파산, 그 다음에 개인회생과 뭐 일반회생, 워크아웃과의 비교 등등 절차 안내 쭉 있어요. 이거 보십시오. 어디 뭐 구십 퍼센트 탕감 이런 말 어디 써 있는지 정확하잖아요. 삼 년에서 오 년간 일정한 금액을 갚으면 이게 이런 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어려우신 분들, 취약계층이라든가 어떤 사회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무료로 지원도 해줘요. 개인회생, 뭐 개인파산 무료 신청 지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한번 보세요. 여기 서울회생법원 들어가가지고 제도들, 법률구조공단 여기 가도 있고요. 이런 데 가면 도와줘요. 써 있잖아요. 공단 상담 결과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이용이 적정한 채무자로서 중위소득 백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 이게 아마 한 이백만 원 정도 될 건데 소득 그 이하인 경우에 있는 분들은 국가에서 도움도 줍니다. 이런 게 정부 지원이에요. 보세요. 여기 그리고 뭐 뉴스타트 상담센터, 그 다음에 서울시 복지재단 신용회복위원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이 서울회생법원 페이지 가서 보십시오. 짬날 때 너무 네이버에서만 빠져갖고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